이 녀석은 뭐지? 오호, 오호, 반짝반짝. 이야, 의사활동 죽은 척하고 있는 꽃무지, 반짝반짝 흰점박이 꽃무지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이야, 흰점박이 동영상 시작합니다. 오, 예쁜데 반짝반짝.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이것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5층 곤충 용품, 뭐 생체용품 등등등등 액세서리 전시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농장에서 이것저것 저희가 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흰점박이 꽃무지가 드디어 또 많이 부화를 해가지고 흰점박이 꽃무지를 이런저런 용도로 좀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제 문의가 들어와요. 1kg에 도대체 몇 마리 정도 되느냐 자꾸. 그래서 또 어떡합니까? 또 우리 고객 구독자분들의 궁금증을 또 해결해 주기 위해서 또 우리가 1kg를 또 무게를 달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대략적인, 이거는 뭐 왜냐하면 사람도 100kg짜리가 있고 뭐 60kg짜리 사람도 있습니다. 몸무게가. 그렇기 때문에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적당히 1kg에 몇 마리가 나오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kg를 이렇게 저희가 해서 담아놨습니다. 자, 열어가지고 한번 얼마나 되는지 농장에서 분명히 1kg를 자기가 달아서 보냈다 했으니까 몇 마리 하니까 안 세봤는데요. 이런, 알았다. 쉬어보겠습니다. 하하. 자, 1kg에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과 약간의 톱밥을 해서 이렇게 보내놨습니다. 이것을 이제 여기다 쏟아가지고 발효톱밥을 지금 열심히 열심히 만천 발효톱밥을 적당한 수분을 넣어서 버무렸습니다. 이 정도 수분이면은 흰점박이 꽃무지가 가장 좋아할 것 같은 그런 수분 농도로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이쪽에다가 한번 쏟아가 살살, 살살 쏟아주세요. 살아있는 것들이니까 항상 살아있는 것들을 작업할 때는 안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우르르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콘텐츠는 얼마 전부터 계속 흰점박이 꽃무지 1kg가 몇 마리냐고 자꾸 물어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씨, 그것까지 해야 되나 하다가 한 명이 물어보면은 넘어가는데 세 명 이상이 물어보면 그거는 또 민원을 해결해야 되는 것이 만천의 역할이라서, 자, 오늘 한번 과연 1kg의 흰점박이 꽃무지는 대략 몇 마리인지, 그러면은 우리 또 농장주가 얼마나 열심히 또 달았는지. 근데 이거 했다가 나중에 적게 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laughs> 어쨌든 한번 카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두 마리, 셋, 넷,
하하. 야, 그렇게 해서 이거 오늘 안 끝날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건 열심히 한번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일곱,
나도 좀 도와줘야겠네. 아하. 자, 열심히 세서 지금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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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오동통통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들.
90.
90?
네.
예, 야, 열심히 쉬고 있습니다. 아하, 끝까지 한번 정확하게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다. 자, 민호님은 몇 마리 셨어요?
대략 240마리 정도요.
아하, 나는 뭐 한 100, 한 6, 70마리 셨으니까 한 400마리 정도, 그죠?
네네.
예, 한 400마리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뭐 항상 일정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1kg는 대략 한 400마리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자, 만천에서 판매하는 흰점박이 꽃무지, 뭐 용도는 뭐, 예, 식용, 예, 종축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또 요즘 유행하는 파충류, 그러니까 육식용 뭐 곤충이든 파충류든 양서류든 그것들의 먹이원으로 또, 예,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 외로 뭐 애완으로 또 꽃무지를 기르고 싶으신 분들은 또 길러보는 또 짧은 기간에 성충까지 되는 좋은 애완 정서곤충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흰점박이 꽃무지, 요새 식용으로 각광받고 있는 흰점박이 꽃무지, 이걸 뭐라고 하더라? 꽃뱅이? 뭐 하여간, 예, 하여간 <laughs> 생각외로 좀, 예, 귀엽습니다.
네, 꽃뱅이요.
그리고 강인하고요. 강인하고, 예, 대량 번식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흰점박이 꽃무지 1kg의 마리수는 대략 400마리 정도, 400마리에 400마리 플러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흰점박이 꽃무지 유충 튼실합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요게 아유 하나다. 요게 이제 자라서 요렇게 되는 것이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하하. 흰점박이 꽃무지 1kg는 400마리 플러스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흐흐흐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